오늘 금값이 또 크게 흔들렸습니다. 뉴스만 보면 마음이 철렁 내려앉죠. 그런데 지금 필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점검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오늘 오후 2시 20분 기준으로 금 현물은 전날보다 4% 넘게 떨어졌습니다. 은은 10% 이상 하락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안전자산인데 왜 이렇게 흔들릴까요? 더 놀라운 건 지난달 30일입니다. 금이 하루 만에 9% 급락했고 은은 26% 넘게 폭락했습니다. 이 정도면 조정이 아니라 사람 심리를 흔드는 급변입니다. 하지만 급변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무너지는 건 가격이 아니라 원칙입니다. 원칙이 무너지면 그 다음은 공포 매도와 추격 매수가 따라옵니다. 오늘 영상은 그 실수를 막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먼저 아주 쉽게 정리하겠습니다. 금과 은은 그동안 꽤 오래 오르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중앙은행이 사들이고 ETF로 돈이 들어오고 금리 인하 기대가 겹치면 가격은 더 빨라집니다. 게다가 전쟁과 갈등 같은 지정학 이슈가 커지면 사람들은 안전을 찾습니다. 그 안전의 이름으로 금과 은이 선택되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안전은 안 흔들림과 꼭 같지 않습니다. 안전자산이라도 너무 빠르게 오르면 시장은 과열됩니다. 과열된 시장에는 항상 따라붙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차익 실현입니다. 기사에서는 최근 중국의 투기 자금이 대규모로 들어오며 과열된 뒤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다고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 빨리 들어온 돈이 빨리 빠져나가면서 흔들림이 커졌다는 겁니다. 그럼 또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투기하지 않았는데 왜 내가 흔들릴까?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니어 지갑 번역입니다. 시니어가 겪는 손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가격 손실이고 둘째는 마음 손실입니다. 마음 손실이 무서운 이유는 내 계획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3년, 5년 보고 천천히 가져가려던 자산을 오늘 당장 결론 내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론부터 하나 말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얼마에 오를까 보다 내 비중이 얼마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가격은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비중과 행동은 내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종이와 펜 또는 휴대폰 메모장을 꺼내주세요. 지금부터 체크리스트 8가지를 같이 하겠습니다. 이 8가지를 다 하고 나면 불안이 작아지는 방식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에 오늘의 한 문장도 드리겠습니다. 1. 내가 가진 건 금인가, 금 관련 상품인가를 먼저 적습니다. 실물 골드바인지, 금 통장인지, ETF인지 아니면 파생형 상품인지 이름부터 확인합니다. 이 금은 비중이 내 전체 자산에서 몇 퍼센트인지 적습니다. 정확히 몰라도 괜찮습니다. 대략이라도 숫자로 적어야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3. 나는 이 자산을 어떤 목적으로 샀는지 한 줄로 씁니다. 인플레이션 방어인지, 환율 불안 대비인지, 혹은 단순한 수익 목적이었는지요. 목적이 흔들리면 행동이 흔들립니다. 사내 생활비 통장과 노후 현금 흐름은 안전한지 확인합니다. 연금, 임대료, 이자 수입처럼 매달 들어오는 돈이 끊기지 않는지가 핵심입니다. 가격이 흔들려도 생활이 흔들리지 않으면 반은 성공입니다. 5. 매수 매도 전의 비용을 체크합니다. 수수료, 세금, 스프레드 같은 비용을 무시하면 회복이 더 늦어집니다. 손실보다 비용이 더 아픈 날이 옵니다. 6. 한 번에라는 단어를 금지합니다. 한 번에 올인, 한 번에 손절. 이 두 가지가 노후 자산에 제일 큰 상처를 남깁니다. 7. 정보의 출처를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뉴스인지 카더라인지 확정인지 추정인지 구분합니다. 확정이 아닌데 확정처럼 말하는 사람은 멀리해야 합니다. 8. 마지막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하락폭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 이 자산은 10% 흔들려도 나는 잠을 잘 수 있다 같은 기준입니다. 기준이 있어야 공포가 줄어듭니다. 좋습니다. 이제 체크리스트를 했으니 다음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6가지입니다. 이 6가지만 피하면 대부분의 큰 사고는 막을 수 있습니다. 첫째, 뉴스 한 줄 보고 바로 팔지 마세요. 급락일수록 시장은 과장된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그 감정에 내 돈을 맡기면 안 됩니다. 둘째, 떨어졌다고 바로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더 떨어지면 어쩌지? 라는 공포와 바닥이면 어쩌지? 라는 욕심이 동시에 올라옵니다. 이럴 땐 속도가 아니라 기준이 필요합니다. 셋째, 레버리지 상품은 특히 조심하세요. 시니어 자산은 회복 시간이 중요합니다. 레버리지는 회복 시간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넷째, 루머를 근거로 결론 내리지 마세요. 누가 확실히 안다, 내일 무조건 반등, 이런 말은 대개 함정입니다. 근거가 없는 확신은 사기에 가깝습니다. 다섯째, 수수료와 세금을 대충 넘기지 마세요. 특히 잦은 거래는 비용이 쌓입니다. 비용은 눈에 안 보이지만 결과에서 크게 보입니다. 여섯째, 확정 수익 원금 보장 같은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급락 이후에는 사기가 늘어납니다. 마음이 불안한 사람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으로 갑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미리 말하지만 우리는 맞추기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세 가지 시나리오를 두고 대응 원칙만 세우겠습니다. 시나리오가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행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하락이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생활비 안정과 비중 제한이 최우선입니다. 버티는 게 아니라 규칙대로 버는 겁니다. 두 번째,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제일 위험한 건 이제 다 끝났다라는 안도입니다. 반등은 기쁠 수 있지만 성급한 추격은 또 다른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동안 횡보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이 사람을 가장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시장이 아니라 내 생활 루틴을 지켜야 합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급락은 가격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원칙의 시험입니다. 원칙을 지키면 손실이 줄고 원칙이 무너지면 손실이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행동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밤 10분만 투자해서 내 금은 비중을 적어보세요. 둘째, 내가 가진 상품의 종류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셋째, 불안이 크다면 거래 버튼이 아니라 상담 준비부터 하세요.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예측은 어렵지만 점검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해도 흔들리는 날에 내 돈을 지킬 확률이 올라갑니다. 요약 5줄. 1. 금과 은이 크게 흔들리면 가격보다 원칙이 먼저 무너진다. 2. 오늘 필요한 건 매수 매도가 아니라 비중 점검이다. 3. 과열 뒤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급락이 커질 수 있다. 4. 체크리스트로 생활비 안정과 상품 종류를 먼저 확인하라. 5. 실수 6가지만 피해도 큰 사고는 상당 부분 막을 수 있다. 시청자 다음 행동 3가지. 내 금은 비중 대략이라도 적는다. 보유 상품 종류 실물 통장 ETF 기타를 정확히 확인한다. 불안할수록 거래보다 규칙과 상담 준비를 먼저 한다.
유튜브 설명란 description. 금과 은이 크게 흔들리는 날 가장 먼저 지켜야 하는 건 원칙입니다. 오늘은 기사에 나온 급락 흐름을 바탕으로 시니어가 바로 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 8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은 금은을 왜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비중은 어느 정도인가요? 주의 원금 보장 확정 수익을 미끼로 한 사기 연락 링크는 절대 조심하세요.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라 정보 정리와 점검을 돕기 위한 콘텐츠입니다.